트럼프 백악관이 연일 코로나 구호 패키지 협상을 타결짓고 9월 중에 미국민 1200달러 직접 지원, 연방 실업수당 연말까지 제공, 중소업체 종업원 급여 무상 지원인 PPP 재개 등을 집행하겠다는 의지를 밝히고 나섰습니다. 이번에는 마이크 펜스 부통령이 연방정부 셧다운을 피하게 됐음을 알리면서 이제는 코로나 구호 패키지 법안에 초점을 맞추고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펜스 부통령은 CNBC 방송과의 인터뷰에서 백악관과 의회는 연방정부 셧다운을 피하기로 합의했고 이제는 또 한 번의 코로나 구호 패키지 법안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To have a continuing resolution to continue to fund the government when the fiscal year runs out at the end of this month means that now we can focus just on another relief bill.
펜스 부통령은 연방 셧다운을 볼모로 한 예산 투쟁과 구호 패키지 법안을 연계하지 않고 별도로 다루기로 합의한 만큼 노동절 직후 재개될 게 분명한 코로나 구호 패키지 협상에 가속도를 내서 금명간 타결 짓겠다는 의지를 내비친 것으로 해석됩니다. 펜스 부통령은 특히 미국민들에게 수표를 보내는 직접 지원에는 트럼프 대통령보다 적극 지지한 사람은 없으며 중소업체들에게 종업원 급여를 지원하는 PPP 프로그램도 계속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Nobody wants to give direct payments to American families more than President Donald Trump again. I mean, we sent those checks to American families. It helped people through this tough time. We want to continue the Paycheck Protection Program, which
이는 일부 공화당 상원의원들이 내주 1200달러 지원을 제외한 채 총규모를 절반으로 줄인 스키니 법안을 추진하려는데 지지하지 않고 코로나 구호 패키지에 반드시 포함시킬 것임을 분명히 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이에 따라 노동절 직후 백악관과 민주당 지도부는 대면 협상까지 재개해 신속한 타결을 모색하게 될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백악관 측은 주정부 로컬 정부 지원액을 당초의 1,500억 달러에서 주지사 협의회 요청액인 5천억 달러를 늘려 총규모를 1조 5천억 달러로 올릴 수 있음을 시사한 것으로 월스트리트저널이 보도했습니다. 9월 8일부터 1, 2주 안에 협상을 타결짓고 1조 5천억 달러 정도의 코로나 구호 패키지 법안을 일사천리로 확정하면 핵심 지원 조치들이 9월 안에 시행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그럴 경우 2억 명에 가까운 미국민들은 1인당 1200달러, 부부 2400달러, 부양자녀 2명을 둔 4인 가정 3400달러씩 이르면 23일, 늦으면 30일부터 입금받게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2,400만여 명으로 다소 줄어든 실직자들은 주당 최소 300달러, 최대 500, 600달러의 연방실업수당을 연말까지는 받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300인 이하 중소업체들은 종업원 급여를 무상 지원받는 PPP 프로그램을 다시 신청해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